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다 별말 안 한 것 같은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녹음해놔야 겁나 떠들어.
뭐라고?
겁나 떠.
내가 그거 겁나 떠든다고? 아, <laughs> 겁나 떠드나?
아, 쟤라도 마이크를 빨리 물려줘.
그래서 해줘, 말 좀 해줘. 지금 벌써 멤버가 3기인데 아직도 말을 안 하는. 떠드나이.
이 시간부로 우리 모두 군인이야.
특히
라디오 방송이야? 뭐?
뭐지?
야, 가! 하면서 싸워.
아, 근데 나도 팀원이 말을 잘 들어주면 좋기는 한데.
나름 빠데가 경쟁, 준경쟁
공격 시작까지 30초.
참 아름다운 곳이다.
스타일로 하지 않나요?
근데 뭔가 그,
뭔가 살짝 짜임새가
아니 그 중복 픽을 없애면서 그래도 좀 뭔가 준 경쟁처럼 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아무래도 점수가 걸리지 않으니까 스트레스가 없는 만큼 그만큼 재미도 없는 느낌인데, 오늘 오랜만에 좀 재밌네.
이 모든 게 그냥 놔버리는 게 나았을지도.
이렇게 하니까 재밌다.
매질 당해야 이게 즐기는 스타일인가?
5,
<laughs>
어, 뭐라고?
상대방 라인, 루시우, 자리야.
공격을 시작합니다.
오케이.
루시우 좀 잘하는 애 같다.
아이고.
오, 루시오 한번 잡아볼까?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살아있는 거 너무 부담스러워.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강화대.
왼쪽 2층에 겐지.
오케이.
오, 오, 씨.
왠지 다이.
나이스.
Thank you.
골칫덩어리씨. 사이드로 공격을 해야 돼.
아, 그렇게 안 맞네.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오, 나 뒤지나? 안 뒤지네. 응, 좋아. 어, 알았어. 힐해줄게, 힐해줄게.
화물을 옮기고 있다.
뭐, 무슨. 우리 어제 화물 누가 붙어있긴 하나?
아, 밀고 있어요.
화물
혼자 밀고 있어요. <laughs>
타고 올라오시오.
싫어.
헐.
거부함.
쿨한데?
오, 시원한데.
다 잡았고.
오.
오, 오, 파라.
이거야. 더 환호해라. 환호해줘.
알았어, 힐해줄게. 나 시간 될 때 비행기 위로 좀 올려줘.
얍. 이미 올라가.
Thank you. 어, 파라가 있네. 안 되겠다.
알아, 한 대 맞췄어.
아, 쟤 도망간다.
와서 숨좀
바로 잡았어.
Thank you.
목표를 포착했다.
이것도 막아봐라.
<laughs> 왼쪽 2층에 저거.
오케이.
어.
잡았어.
잘한다.
나이스. 쭉쭉 밀고 간다.
왼쪽 2층에 라인.
자리야도 있다.
Oh yeah.
나 디밥 아니야?
오, 대박.
잘 가.
<gasps> 나 감동 먹었어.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대박, 너무 잘한다. 대박, 너무, 방금 너무 멋있었어.
만화에서 보던 장면 나왔어.
반할 뻔. 디바 어디가? 디바, 우리 디바.
와, 저기다 박아놨네. 뒤 조심, 뒤에 난간.
뭐야, 안 닿네.
아, 거의 다 밀었는데.
내 위치에서 치료받아라.
어, 나 뒤지겠다. 오, 씨, 아. 아, 우리 겐지궁 있고.
아이고.
미안하다.
바스 나왔다.
와, 바스 있네. 아, 죽은 줄 알았어.
다시 가자, 다시. 다시 가야, 다시. 뒤로 좀 나올 수 있으면 나와요.
오케이.
살아 돌아올 수 있으면 살아 돌아와.
끝나기 전까지 끝난 게 아니야.
사이드에서 요격해줘야겠다.
그렇지.
치료를
모여서 다시 갑시다. 다 왔다. 가자. 갑시다. 다 왔어요.
힘이
하나, 둘, 셋.
이 궁은 솔저랑 겐지 있어요. 아, 뭐, 망했다. 망했다.
아,
어,
아이고, 아이고. 라인 한 대.
아이.
아씨, 솔저, 씨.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저기 궁 다 빠진 것 같은데?
쟤네 웬만한 거 다.
다시 모여서 가자. 모여서 다시 가자.
아직 5분이나 남았어요.
어, 모여서 다시 가요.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아직 한 명 안 왔어.
갑니다.
다 왔어요.
런, 딜렀습니다.
개 조심해야 돼요. 그거 뭐냐.
숨 좀 돌려.
어, 뭐야.
맥클이 있다.
전술적인 선택이었다.
어, 우리 자리야. 어, 으차, 잡았다. 아, 오케이. 우리 솔저궁 있어요.
목표를 포착했다.
그렇지, 쓸어버려.
나이스, 밉시다.
뒤에, 뒤에, 뒤에 석양, 뒤에 석양. 살릴 거야.
석양 잡았고.
가자. 저 라인 돌진은 도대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laughs> 빨리 밀어, 빨리 밀어.
그렇지. 그렇지. 오,
나이스.
나이스,
디바, 이걸 디바가,
오.
나이스.
이걸 디바가.
디바 나오겠네.
진짜 나왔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갈등 때리는데도 안 돋네. 다 와야 돼, 말아야 돼.
파라 어디 갔어?
좋아요.
<laughs> 아까 라인 저기 등 떠밀었는데도 안 나왔네. 겁나 웃기게 떨어졌어. 뒤에서 누가 발로 뻥 찬 것처럼.
어, 진짜, 어, 맞아. 진짜 너무,
<laughs>
너무 잘 떨어졌어. 깔끔하게.